한번 고백합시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자. 여러분, 초대교회 때, 교회 때 그 유대인들의 소망은 뭐였어요? 당시가 로마 제국에 의해서 전 세계가 지배를 당하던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그들의 열망은 오직 메시아가 오셔서 로마로부터 자기들을, 자기 민족들을 구원해내는 그런 열망이 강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구약시대에 말씀하고 있었던 그 메시아가 신약시대에 오실 그리스도 같은 언어죠. 그래서 구약 언어 히브리어로는 메시아, 신약 언어로는 그리스도. 그래서 그리스도나 메시아는 같은 단어이지만 언어가 다르다. 우리 한글로 말한다 그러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의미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들이 열망했던 메시아는 첫째는 온 우주를 다스릴 수 있는 그 왕으로 오셔서 깍깍 저 로마 제국 정도쯤은 물리쳐 이길 것으로 그렇게 믿었던 그 메시아였죠. 근데 하는 일을 보니까 예수님이 그런 모습의 징조가 보이죠. 그래서 죽은 자를 살리고 병든 자를 고치고 막 이런 놀라운 이적을 행하니까, 막 오병이어를 이렇게 행하니까 사람들이 이 양반인가 보다 라고 막 추정을 했어요. 그랬는데 예수님 어때요? 내가 아니야, 그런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제자들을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고 예수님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예수님도 따라 건너가시는데 제자들이 물결에 막 헤매고 있는 그런 모습 가운데 주님이 가시죠. 그랬을 때에 야, 귀신인가 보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아니야, 나야 라고 하면서 풍랑도 바람도 바다도 잠잠하게 하시는 그런 능력을 이렇게 보여주셨던 것이죠. 어쨌든 그 시대에 예수님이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인 것으로 믿었는데 웬걸 그 예수님이 어땠어요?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고 말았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실 때 그들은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호산나라는 말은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를 구원하는 얘기는 죄와 사망으로부터 죽어있는 우리를 구원해내라 이런 의미가 아니죠. 그들이 구원하소서 호산나를 외쳤던 것은 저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건져달라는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를 원했던 것이죠. 그랬는데 그랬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와서 잡혀서 결국 죽임을 당하니까 모두가 다 예수님을 다 배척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오히려 강도였던 바라바는 내어주고 예수님을 못 박으시오 라고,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사랑과 좋아하는 거, like와 러브의 차이가 뭐냐 이런 이야기를 가끔 넌센스를 했다 그랬죠. 겉으로는 아주 주님을 막 그렇게 섬기고 그럴 것 같은데 속마음은 어땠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고 잡혀버리니까 싹 돌아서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도 겉으로는 그렇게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 같다가도 내가 나에게 뭔가 유익이 되지 않는다, 내가 뭔가 손해가 될 것 같다, 이러면은 발을 쏙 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걸 우리는 종교인이라고 말합니다. 종교인. 그런데 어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다니엘이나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나 그리고 에스더나 이런 사람들은 어때요? 죽으면 죽으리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반대하지 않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보인 사람들 우리는 신앙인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어떤 얘기하냐면 예전에 우리 중고등학교 때인가 우리 한국 단편소설 가운데 그런 제목이 있었어요. 일요일엔 종교인, 평일에는 뭐 사회인, 이런 그런 적이 있었어요. 종교인과 사회. 그러니까 일요일에는 종교인이 아니라 신앙인이 돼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좀 일요일엔 종교인, 평일에는 사회인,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이 그 삶 속에 그대로 적용되지 않는 것을 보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예수 믿는 사람인지 믿지 않는 사람인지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신앙 속에서. 왜? 믿지 않는 사람과 똑같이 행동하고 똑같이 말하고 그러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인 줄 알겠어요? 나중에 그게 발견이 되면 뭐라 그래요? 어? 교회 다니셨어요? 이런 소리를 하죠. 그렇게 감동해서는 안 되고, 와, 역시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요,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는 과연 어떤 존재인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죄 믿습니다, 이게 믿는 게 아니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처럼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믿고 그대로 사는 사람을 우리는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과 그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했을 때 1년 동안이나 복음을 열심히 전했더니 그들이 비로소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함을 받았더라 라고 사도행전 11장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전 여러분들을 그 누군가 바라본다 할지라도, 아, 저 양반 예수 믿는 사람이야, 아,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 네, 그러잖아요. 직장 생활하면서 가장 크게 부담되는 것이 회식 자리에서 술을 마시냐 안 마시냐, 요런 문제가 가장 먼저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다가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또 비즈니스를 하다 보면은 약간의 편법, 불법이라기보다는 편법, 이걸 동원해야 될 그런 위기 상황들이 간혹 있거든요. 그럴 때 내가 타협하지 않는 이런 자세, 이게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타협하지 않고 정말 정의를 공의를 하수같이 흘려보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누구처럼 되느냐? 저기 구홍림 장로님처럼 되는 거예요. 구홍림 장로님, 저분 어땠습니까? 그야말로 자기 회사 자체를 완전 기업교회 형식으로 이끌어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전에 있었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생각 이런 거 계속 부딪히는 가운데 결국 진정성이 인정되니까 철저하게 그야말로 법을 잘 지키면서 타협하지 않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세상적으로는 손해가 나고 이러지만은 하나님 앞에서는 떳떳하다는 거죠. 여러분, 어제 말씀의 제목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담대함을 얻고 담대하다는 얘기죠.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을 향해서 담대해야 되고 마지막 날 심판대 앞에서 담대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야, 이러다가 나 지옥 가면 어떡하지? 물론 예수 믿으면 천국 가지만 그래도 두려움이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얘기는 마치 무엇과 똑같아요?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과 똑같아요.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는 것. 참, 우리 집사람이 아들 셋을 키우느라고 고생이 많은데 그게 참 그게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큰 놈만 멀쩡하고 지금 작은 놈하고 저하고 요즘 컨디션이 주일 저녁부터 내가 완전 헤매고 있는데 어제 하루 종일 쓰러져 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겨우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나왔는데 이 서방님 저기 한다고 생강차 다려서 먹여, 약 챙겨 먹여. 왜 그래요? 사랑하지 않으면 여보 그것도 못 이겨? 일어나봐 이럴 텐데 <laughs> 다 챙겨서 먹이고 이런 모습들을 사랑하니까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은 자식들 입장에서는 뭐예요? 엄마가 아빠가 자식을 사랑하면 A라는 자식은 B라는 자식들 어때? A라는 자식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건 당연한 거고 A라는 자식이 B라는 자식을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하고 우애하고 되는 것은 당연한 거잖아요. 왜냐하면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자식들은 자식들끼리 그런 우애 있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이제 그런 얘기 가끔 하는데 우리 아들놈이 지금 큰 놈이 33, 작은 놈이 30 이렇게 되는데 애들은 자라올 때 아무튼 부모 눈앞에서야 그랬는지 어땠는지 모르지만 다툰 것을 본 적이 없어요. 서로 우애하고 동생은 형을 위하여, 형은 동생을 위하여 어떻게든지 이렇게 보듬어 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 자랐는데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오늘 1절 말씀이 그 말씀이거든요. 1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절 시작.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아멘. 이 말이 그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구원의 조건이 이거란 얘기입니다. 구원의 절대 조건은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받아들일 때에 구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을 나의 그리스도로 이렇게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 난 자, 즉 구원받은 자라는 얘기죠. 그럼 이 자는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낳으신 이를 사랑했다. 그러니까 누가 낳았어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면 낳았잖아요. 그러니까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을 어때요? 사랑하는 자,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또 사랑하느니라. 그게 난 자, 그가 누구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사랑하는 거고요. 그리고 2절에 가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 아느니라. 그러니까 1절에서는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셨다는 걸 믿는 것이고, 그리고는 우리가 그 예수님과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또 어디로 흘러가느냐? 형제 자매에게까지 흘러간다는 얘기죠. 내가 부모님을 사랑해. 근데 옆에 있는데 형제는 안 사랑해? 이건 잘못됐다는 얘기죠. 우리가 역시 마찬가지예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 모든 죄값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를 외치셨는데, 이때 어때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은 직분이잖아요. 직분. 그리스도는 직분인데 그 직분이 뭐예요? 왕과 제사장과 선지자 아니겠어요? 근데 그분이 저 이스라엘 그 시대에 유대인들의 왕이요, 유대인들의 제사장이요, 유대인들의 선지자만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예수님이 내 삶 속에 있어서 여전히 나의 왕이 되고 있는가? 내 삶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예수님을 우리가 왕으로 모시고 살 때는 항상 최종 결재권자가 누구예요? 사장님이듯이 우리 삶의 최종 결재권자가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게 왕으로 사는 모습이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날마다 결재판 들고 하나님께 나가야죠. 주님 앞에 결재판 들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게 뭐예요? 기도의 자리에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의 자리에 나가서 주님, 이러이러한 상황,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나이다. 주님 결재해 주셔야 되겠나이다. 그럼 우리에게 주시는 감동에 따라서 우리가 행동하면 되고, 또한 우리 안에 성령님이 있기 때문에 성령님은 하나님 모든 깊으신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셔서 우리를 정의롭게 공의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분이다. 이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자의 특징이요. 두 번째, 예수님이 제사장이시다라는 건 뭡니까? 그분이 내 모든 죄, 그 모든 죄를 다 깨끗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죄는 어떤 죄예요? 아무리 큰 죄를 할지라도, 아무리 작은 죄를 할지라도 주님은 크고 작음에 전혀 관여치 아니하시고 모든 죄를, 우리 모든 죄를 <coughs> 용서하셨다. 그리고는 용서하셨는데 한번 용서하라. 너 다음에 이러면 나 용서 안 해줄 거야. 이러신 주님이 아니라 따라합시다. 영원한 속죄. 그렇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은 영원한 속죄의 능력이 있죠. 구약시대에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여러분 7월 11일 날이 대속죄일이거든요. 7월 10일 날 대속죄일인데, 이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흠없는 짐승의 피를 가지고 그 성소를 지나 정말 지성소 휘장을 들추고 지성소에 가서 피를 탁 뿌리잖아요. 그러면 그 법궤 위에가 여러분 한 규빗 반 규빗 반으로 되어 있는 그 금판으로 되어 있잖아요. 법궤 위가 금판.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시은좌라고 해요. 시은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장소. 그걸 피로 다 덮는 겁니다. 그럼 법궤 안에는 뭐가 있어요? 법궤 안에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두 돌판이 있죠. 율법입니다. 율법 두 돌판. 두 번째는 뭐가 있습니까? 아론의 쌍난 지팡이.
세 번째는 뭐가 있어요? 만나를 담은 항아리. 이 세 가지가 법궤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럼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죄를 기억나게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기억나게 하는 그런 어떤 물질이, 물건이 이 세 가지거든요. 왜요? 두 돌판은 어떻습니까? 우상 숭배를 통하여서 모세가 가지고 내려다가 확 깨버린 그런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씀에 대한 불순종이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뭐냐? 그것은 권위에 대한 도전이거든요. 질서를 깨뜨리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시는데 그 권위에 대한 도전을 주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각 지파마다 족장들을 지팡이가 다 가지고 와봐. 그리고 아론도 가져오고, 그래서 어때요? 쌍난 지팡이가 진짜야 라고 했는데 누구 지팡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살고 나면 꽃이 피고 열매가 맺었죠. 그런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권위를 인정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사건. 그러니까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그 법궤 안에 집어넣었다는 얘기는 권위에 대한 도전, 질서를 어지럽혔던 그 죄를 기억하는 거죠. 세 번째는 뭡니까? 만나죠, 만나. 만나도 역시 마찬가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 가운데서 그들이 야, 우리가 먹을 것이 죽겠다 라고 했을 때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 그런데 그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죠. 야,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파도 먹고 양파도 먹고 참외도 먹고 고기도 좀 가끔 먹었는데 이 광야에서는 먹을 것이 없다. 이랬더니 만나도 주시고 메추라기도 주셨잖아요. 어쩐 이처럼 법궤 안에 들어있던 세 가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물질들이었어요. 물건. 그러니까 그 위에 피를 탁 가리우니까 하나님의 그 피를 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 거예요. 오늘날에는 어때요? <coughs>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믿음의 사람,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모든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이 될 때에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요. 사랑하는 자는 어때요? 뭔가 모르게 그분의 말을 들어주고 싶은 거예요. 남자 간에 사랑을 하잖아요. 남자가 자기야 나 이거 이렇게 그래 알았어. 여자가 자기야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 사랑하는 관계 속에서는 뭔가 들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이죠. 이게 정상적인 사랑의 관계라고 말할 수가 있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물론 우리가 그 사랑을 100% 다 반응을 보일 수가 없지만 그래도 그래요. 우리 마음속에는 양심이 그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고, 두 번째는 어때요? 우리 옆으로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주신 겁니다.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그러니까 내 지체 가운데 어떤 지체가 곤란을 겪고 있는가를 돌아보면서 내 생명을 내어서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 세 번째는 이처럼 지체를 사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때요? 그 계명을 순종한다라는 얘기죠. 계명을 순종하고 지체를 사랑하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지체를 사랑하고, 그리고 어때요? 나만 좋아하는 사람을 내가 누구든지 얼마든지 좋아할 수 있잖아요. 근데 비록 나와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의지적으로 일부러 나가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죠. 자, 어제 제가 76살 잡수신 어떤 분을 가서 내가 심방하고 축복기도하고 내일 예배 나오기로 하고 그렇게 했는데, 이분이 50여 년 동안 승복을 입고 계셨던 분이에요. 승복을 입고 계셨던 분인데 이분을 만나서 어제 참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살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우리 집사람한테 그런 얘기 했는데, 여보, 왜 하나님 이런 사람을 나한테 붙여주셨을까? <laughs> 이러면서 그랬는데 어찌하든 아무튼 도움을 받아야 될 그런 상태이고, 그래서 참 힘들고 어렵게 사시는 그분을 하나님이 저에게 붙여주셔서 어제 가서 점심 사드리고 축복해주고 막 위로해드리고 이렇게 왔는데, 내일 수예배를 참석하시겠다고 76 잡수셨는데, 그래서 우리도 지금 그 연배 되시는 우리 성도님 계시다. 우리 강성목 성도님이 그러시더라고. 우리 강성목 성도님 오늘 저 먼 길 가신다고 오늘 일찍 출발이 돼서 목사님 오늘 새벽 기도는 못 나옵니다 이러시던데, 그러시라고. 그래서 내일 우리 강성목 성도님 저녁 예배도 나오시라고 그러려고 <laughs> 그렇게 해서 거기 어디냐면은 우리는 내일 우리 장로님이 오시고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준청솔 거기 삼성 아파트 그 앞에, 삼성이 아니라 준성골 아파트 거기 무슨 그 슈퍼더라? 아무튼 그 내 주소를 아니까 내가 집사 장로님 적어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서 7시 30분쯤 내가 모시러 간다 그랬으니까 모시고 오셔서 같이 예배하면 복이 될 것 같다. 이처럼 우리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처럼 주님을 사랑하면 그 사랑의 믿음이 세상을 이기도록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네 가지를 생각해 봅니다. 내가 그리스도인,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을 때, 첫째는 우리를 구원하신 그분을 사랑하게 된다. 두 번째, 그분을 사랑하게 될 때는 그분의 말씀을 순종하게 된다. 세 번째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같이 형제 자매된 자들을 어떤 이해관계를 떠나서 사랑하게 된다. 그리고 네 번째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믿음으로 세상과 싸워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네 가지를 우리 오늘 묵상해 봅니다. 오늘 한 날도 전 여러분을 통해서 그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서 주님께 영광이요 우리는 큰 기쁨을 누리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